오늘도 고생했어요. 오늘 하루 주식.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주식 우아주 여러분, 디제이 스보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 어떤 걸까요? 네, 바로 파미셀 되겠고요. 현재 만 삼천오십 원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 시 이 분 지나고 있는데 주가 상황 좀 이야기해보면서 어, 차트 보면서 이야기 이어나가 볼게요. 자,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 만 삼천오십 원 이렇게 지금 여기서 좀 매물대를 이루고 있다. 박스권 만들려고 하는 시도가 좀 보여집니다. 근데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기관의 수급이거든요. 기관이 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나 이런 것들 좀 참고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금투에서 굉장히 좀 매수세가 두텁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려있는 상태거든요, 기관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담는 이유는 머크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겠죠. 그러니까 머크 경구용 치료제 심사가 자, 오늘 조금 뭐 이렇게 힘을 빠지는 이유가 일단 십이월 전 승인이 어려울 듯, 그러니까 내년으로 지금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파미, 그 파미셀에 부여되어 있는 어떤 주식적인 테마가 딱 두 가지죠. 모더나 관련, 어, 모더나 관련주로 파미셀이 묶여 있고, 그리고 지금 머크 경구용 치료제, 머크 치료제, 파미셀 묶여 있습니다. 왜? 파미셀이 머크의 엠피이지 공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어, 그 이제 발기부전 줄기세포 치료제 셀그램 이디의 안정성 뭐 이런 것도 좀 부각이 되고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지금 머크 치료제가 약간 인도 관련해서 조금 악재가 조금 있거든요. 그러니까 악재라기보다는 어, 뭐랄까요, 그 임상 중단을 했어요. 음. 먹는 코로나, 코로나약 자체를 경구용 오랄 백신이라고 하죠. 이거를 임상 중단을 하게 되고, 인도의 제약회사에서 좀 효능을 확인 안 된다 뭐 이러면서 이제 중단이 됐어요. 근데 이거는 인도에서 사실 일 인당 치료비 아까 칠백 달러 이거는 감당하기 힘든 선이거든요. 음. 근데 사실 인도에서 바라보는 어떤 중증 그리고 또 중간 수준의 질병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기준이랑 미국에서 판단하는 기준이 또 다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쨌든 인도가 뭘 해도 크게 이제 쇼크가 안 오는 이유가 미국 중심으로 <laughs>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아직까지 개인적으로는 힘은 남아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아, 힘은 남아있다고 보여지고, 음, 지금 사실 손절은 좀 짧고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볼 수, 생각하거든요. 여기 손절 만 이천칠백오십 원 선 밑으로 빠지면 당연히 손절해야 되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게 아니라 상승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지 또 모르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나라도 선구매가 이뤄지고 있고, 어, 파미셀이 제가 보기에는 관련주로 좀 강하게 엮이고 있기 때문에 좋은 이야기 나오면 또 상승폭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정리를 해보자면 파미셀에 담겨있는 두 가지 테마, 첫 번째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모더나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머크, 어, 경구용 치료제, 세계 최초가 될 수 있죠. 이 부분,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머크가 뭐 부작용이다 이렇다 저렇다 말이 많은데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기대, 기대감이 실리면 상승폭이 나올 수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좀 기본적인 흐름을 좀 파악하기 위해서는 지금 차트의 위치가 사실 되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 하방선을 넘지 않는 선이라면 어, 여기에서 뭐 단기적으로 매물, 뭐 상승 하락 상승 하락 나와도 그냥 홀딩 관점으로 들고 갈만하지 않나. 오히려 하방은 짧게, 손절은 짧게, 수익은 크게 할 수 있는 자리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아직까지 기회는 남아있다고 보여지고요. 어, 내일 또, 아, 내일은 휴일이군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여러분 여기에 왼쪽 밑에 보시면 여기 실시간 테마 검색기 AP투자연구소 여기 보이시죠? 에이피 테마 검색기. 이게 제가 이제 회사 소속이다 보니까 이거 뭐 홍보 아닌 홍보를 하는데 그냥 무료입니다, 여러분. 무료기 때문에 다들 다운받아 보셔가지고 원하는 정보를 이렇게 매일매일 어떤 종목이 움직이는지 바로바로 뜨거든요. 어, 이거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공부도 좀 되시고 하면 개인적으로 좀 굉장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